안녕하세요. Aesop's Fables, 이솝 우화 백팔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The Man and the Satyr 또는 Satyr라고 또 있습니다. 남자와 사티로스. 오른쪽 밑에 그림 보시면 오른쪽에 그 것이 사티로스인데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반인 반수, 반은 사람이고 반은 짐승의 모습을 한 숲의 정령신입니다. A man and a satyr became friends. 한 남자와 한 사티로스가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and determined to live together. 함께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All went well for a while. For a while은 잠시, 한동안. 모든 것이 한동안 잘 되어갔습니다. 사이좋게 잘 지냈습니다. Until one day in the winter time. 겨울 어느 날이 될 때까지는 The satyr saw the man blowing on his hand. 사티로스가 그 남자가 손에다가 호호 입김을 부는 것을 보았습니다. Why do you that? He asked. 사티로스가 물었죠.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왜 손에다가 입을 호호 부는 거야? To warm my hands. 겨울철이니까요. Said the man. 그 남자가 뭐라고 했냐면 어, 손을 따뜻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이때 saw the man blowing을 보시면 어순이 saw 지각동사 the man 목적어 blowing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물론 blowing 대신에 blow 동사 원형을 써도 되지만 현재 분사를 쓰면 현재 진행 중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blowing이 더 좋겠습니다. The, that same day, 그 똑같은 날에, 그 추운 겨울날 바로 그날에 when they sat down to supper together, 그들이 남자와 사티로스가 저녁 식, 저녁을 먹으려고 함께 앉았, 앉았을 때 they each had a steaming hot bowl of porridge. 그들에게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뜨거운 그 죽이 담긴 그릇이 있었습니다. And the man raised his bowl to his mouth and blew on it. 그리고 그 남자가 그릇을 들어 올렸습니다. 입, 입에다 대, 대고 오른쪽 그림 보시면 그릇을 이렇게 들었죠. 입에다 대고 and 그리고 blow on it. It는 네, porridge, 죽입니다. 오트밀이 들어있는 오트밀 죽인데요. 그 오트밀 죽을 입에다 대고 불었습니다. Why do you do that? Asked the satyr. 왜 그렇게 하는 거지? 에, 세트로스가 물었습니다. To cool my porridge. 내 죽을 식히려고 하는 거지. Said the man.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
The satyr got up from the table. 사티로스가 테이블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왜 갑자기 일어났을까요? Goodbye, 잘 있어, said he. 사티로스가 말했습니다. I'm going. 나는 간다. I can't be friend with a man. 나는 이런 남자하고는, 이런 사람하고는 나는 친구가 될 수 없어. Who blows hot and cold with the same breath. 같은 숨으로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을 입으로 호호 부는 그런 사람하고는 친구가 될 수 없어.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뭐를, 교훈을 보시죠. 자, who는 물론 앞에 있는 선행사 a man을 가리키고요. 자, 교훈. You cannot trust a man. 당신은 이런 사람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Who blows hot and cold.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을 호호 부는 사람하고는 에, 호호 부는 사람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 who는 a man을 가리키죠. 네, blow hot and cold는요, 변덕을 부리다는 뜻입니다. 이 변덕을 부리다, 즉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것은 이 속담은 바로 여기 에, 이솝우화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뜨거울 때도 호 입을 호호 불고 차가울 때도 호호 불고 그러면 안 되겠죠. 사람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 말은 변덕스럽고 믿을 수 없는 사람과는 친구가 될 수 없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